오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드로가 자기 땅으로 돌아간 후 이스라엘 자손은 아멜, 아말렉과의 전투가 있었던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의 산, 곧 호렙산 혹은 시내산에 어, 앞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 장막을 치게 되죠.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이 말씀을 별 생각 없이 보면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 만에 시내산에, 호렙산에 도착했다, 이렇게 보일 겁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저 여정 중에 도착한 장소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이 장면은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하셨던 그 말씀이 성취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처음 부르셨을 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다 바로 돌아올 수 있게 이렇게 표시해 두시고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 산, 호렙산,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낸 증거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던 상황의 모세의 입장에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증거라고 할 수 있었을까요? 택도 없었을 겁니다. 왜요? 아직 애굽으로 출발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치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 게 증거로 느껴졌을 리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김칫국 마신다 그러잖아요. 김칫국도 이런 김칫국이 없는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수 있는 증거를 요구하는데 하나님은 결과가 증거라고 하셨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계속 안 가겠다고 항의하고 거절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가 어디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곳, 모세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거절했던 그곳, 자기 생각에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곳에 서 있는 겁니다. 그것도 자기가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일이 오롯이 성취된 채로 거기 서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낸 증거라고, 증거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자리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모세가 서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기 있는 거죠. 그러니 모세에게 지금 이 순간은 아주 특별하고 남다른 순간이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답니까? 독수리 날개로 업어 하나님께로 인도하셨답니다. 이, 이 말은 어미 독수리가 동, 둥지를 옮기기 위해서 아직 날지 못하는 새끼를 업고 날아가는 것과 어, 또 실수로 둥지에서 떨어진 새끼를 날개로 받아내어서 다시 둥지로 올려두는 어미 독수리의 모습을 염두에 두고 나오는 표현입니다.
어미 독수리는 새끼 독수리를 떨어뜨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날개 아래 숨겨서 적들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을 사용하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스라엘이 내 새끼다, 내 자식이다, 내 아들이다 그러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에게 그 정도로 중요한 존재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만한 수고와 희생을 감수하실 만큼 귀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당연히 모든 세상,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은 모든 세상, 모든 인간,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을 전부 사랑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이 말씀은 이런 사실을 전제로 하고 읽어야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먼저 세계가 모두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하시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든 민족 중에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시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보다 뭔가 특별한 대우를 받는다, 또 다른 존재가 된다, 흔히 말하는 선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말씀하셨고, 이것은 온 세계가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세계가 모두 하나님의 존귀함을 받게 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그들을 통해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우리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족속에게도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죠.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세계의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을 누구를 통해 하시겠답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시겠다 그럽니다. 너로 말미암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거룩, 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말씀이 바로 이 너로 말미암아의 역할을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너로 말미암아 세계가 복을 받게 되는 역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 하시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라는 말씀의 의미인 겁니다. 온 세계가 이스라엘처럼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온 세계가 아브라함처럼 되게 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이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특별히 분리되고 차별된 존재로 만들려는 게 아니라 세계를 이스라엘처럼 만드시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먼저 복을 받은 존재로 존재함으로써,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존재함으로써 하나님께 속한 모든 세계가 복을 받은 나라, 은혜를 받은 나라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할은 선발대 같은 겁니다. 먼저 가면서 뒤에 올 사람들에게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알려주는 역할. 먼저 가면서 뒤에 사람들을 이끌어주는 역할인 겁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선발대도 있었죠. 누굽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이스라엘의 선발대였습니다. 선발대는 뒤에 오는 후발대와 다른 존재입니까? 아니요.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같은 길을 가는 같은 존재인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을 보면 유대인의 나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민족보다 나은 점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 우리 제가 로마서 삼 장 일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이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끼리만 알고 자기들끼리만 누리라, 이런 게 맡은 겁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존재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 선포하라는 것이고 하나님을 드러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복을 나누라는 거죠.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를 이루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먼저 받았을 뿐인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이 선포된 것이고 그 말씀의 성취이신 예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오신 것이며 그 결과 오늘날 우리도 말씀을 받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은 먼저 부름받았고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알게 되는 특혜를 받았을 뿐인 거고, 우리는 그것을 존중하는 것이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복을 독점하는 존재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스라엘을 선민이다 뭐 이러는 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인도하셨다, 내게로 인도하셨다 그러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이 애굽에 노예되었던 데서 풀려나 자유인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땅 없이 유리하던 민족이 가나안에 정착했다, 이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던 자가, 하나님을 떠났던 자가, 죄에 속하였던 자가 하나님께로 인도함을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의 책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은, 우리들 또한 동일한 인도하심 안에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은혜를 받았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은혜를 받았으며 이제 우리도 그 은혜 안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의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은혜가 온 세계로 전달되는 역할을 감당해야 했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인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들 또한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를 이루는 삶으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장소 호렙산 시내산에서 선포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먼저 부름받았고 먼저 은혜를 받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존귀한, 존귀한 자녀로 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로 말미암아 세계가 복을 받게 하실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부름받은 자리를 기억하고 그 존귀함을 깨달으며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을 또 확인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또 나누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